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수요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다들 힘든 가운데 있는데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깨달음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고 또 삶에서 그 말씀대로 적용하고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두가 힘들어하는 이 시기이지만 이 시간도 우리가 2, 3일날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시대를 준비하고 또 살아내야 하는지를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흩어져 있지만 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고, 믿음의 허리띠를 견고히 매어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쉽지는 않지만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clears throat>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미혹의 시대를 사는 우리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교회 차를 끌고 인근의 카센터를 갔더니 그분과 이제 정비하시는 분과 대화하는 중에 카센터도 요즘 힘들죠. 그러니 많이 힘들다 그래요. 그래서 얼핏 생각하기에는 음식점이나 이런 데는 모르겠는데 카센터도 이 코로나의 영향을 많이 받나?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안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접촉을 이제 안 하는 거죠. 예, 거리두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생계를 위해서 부득불한 경우가 아니면 사람들을 만나지 않는 거예요.
업종을 망라하고 다 지금 어렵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교회를 향한 어떤 세상의 논란과 시선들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음을 피부로 절감합니다. 저희 지역에도 새벽에 이렇게 나올 때 되면 대부분의 교회가 불이 꺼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마을 밖에 좀 동떨어져 있다 보니 그냥 아주 소수 저랑 아내와 또 한두 분 정도만 나와서 기도하고 또 말씀을 잠시 나누긴 하지만요. 사실 이런 시대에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초대교회 때는 어땠을까? 아마 지금보다 더 어려우면 어려웠지 신앙생활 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그때는 어땠을까요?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지금과 이유는 다르지만 사도 바울도 2년 동안 로마에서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집 밖으로 2년 동안 못 나간 거죠. 그 기간 동안 바울이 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는가? 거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2년 동안 가택연금 상태에 있으면서도 사실 바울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까 자기 집에 찾아오는 사람에게만 겨우 복음을 전하고 또 편지를 써서 각 교회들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치고 전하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유는 다르지만 사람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은 이 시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통신이라든지 이런 수단들을 사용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성경을 배우고 기도하고 개인의 경건의 삶에 힘쓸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축복해 주는 것, 그 일을 우리가 계속해서 감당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앞에서 쭉 설명했던 것처럼 주의 재림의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 그 사실을 비웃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를 변증하면서 반드시 주님의 재림의 때가 이를 텐데 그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일어나는 현상이 미혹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을 흔들 만한, 때로는 유혹에 빠지고 또 우리의 믿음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미혹의 일이 일어날 때 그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하며 미혹을 받지 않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믿음 생활을 우리가 해나가야 될까에 대해서 오늘 가르치는 베드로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이제 이 베드로후서를 마치고 나면 다음 주부터는 수요일 날에는 복음서, 사복음서 전체에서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을 시간대별로 순서대로 아마 좀 왔다 갔다 하겠죠. 책 순서대로 가지 않으니까. 또 한 책 내에서도 시간적인 순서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전후가. 그래서 시간대별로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늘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여기서 이것을 바라본다 할 때 이것은 앞에 말한 새하늘과 새 땅 13절에 나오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완전히 새롭게 되는 새하늘과 새 땅, 그걸 우리가 바라보아야 되는데, 그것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그날을 우리가 맞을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 한마디로 완전한 의인이 되어야 된다는 건데, 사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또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는 완전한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점과 흠이 많습니까? 그죠? 이 말씀은 오직 점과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의지할 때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보혈 때문에 우리가 점과 흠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된다는 말을 잘못 착각해서 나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흠이 많고 점이 많고 허물이 많을까? 왜 이 모양이지 성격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할 때 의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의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성격이나 인품이나 성품이 흠잡을 데 없는 훌륭한 사람이 된다는 말이 아니라 구원 얻을 자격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약점이 많죠. 부족함이 많습니다. 성격적인 결함도 있고요. 사람마다 다. 예수를 믿지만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지만 인격적으로 아직 성숙하지 못한 부분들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의인이 된다는 것은 그런 흠과 점이 없어진다는 게 아니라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을 갖춘다는 말도 흠 많은 우리가 그 흠을 알고 내게 그러한 결점과 약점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겸손히 예수님이 아니면 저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라고 회개할 때 그걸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여겨주시기 때문이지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의로운 사람이 되는 자격을 갖춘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흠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할 때, 회개할 때에 우리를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여겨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보면 얼마나 흠이 많습니까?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만 그런 흠과 점과 상관없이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그 하나님의 큰 은혜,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겸손히 그리고 감사함으로 매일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의 어떤 성숙에 이르는 길이 여러 가지 복잡한 단계를 거치고 자격을 갖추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단순한 진리 앞에서 우리가 매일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 이게 가장 기초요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비추어 겸손하게 감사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16절 말씀 또 봅시다. 시작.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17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늘 16절에 보니까 이전에 보냈던 이제 15절에 나오지만 바울도 이와 같은 이야기들을 했다는 거죠. 지금 베드로 사도가 가르치는 것과 같은 마지막 재림의 때의 여러 가지 교훈에 대해서. 그런데 바울이 쓴 그런 내용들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고 그것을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빠지게 되었다 라고 말합니다. 주의 재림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보고 있지만 100% 완전하게 성경을 다 이해하고 풀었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또 해석이 여러 가지인 그런 본문들이나 구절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그런 부분을 무지한 자들이 자신의 얄팍한 지식과 이기적인 마음으로 억지로 풀다가 왜곡에 빠지고 그리고 잘못된 성경 해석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급기야 이단에 빠지게 되는, 이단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경우들이 자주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사실 이런 역사는 오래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왜곡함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잘못된 일들.
사실 오늘날도 이런 이단들의 역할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물론 이단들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세속적인 가르침과 문화도 우리를 미혹하죠. 몇 년 된 이야기지만 이제 최근에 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신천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도 알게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관심을 신천지에서 끌기 전에 우리 교계에서는 신천지에 대해서 많은 우려를 나타내고 또 신천지 실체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가르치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한 8년, 9년쯤 된 것 같아요. 성경 4,000구절을 암송한다는 신천지의 교육장들, 그러니까 강사들이죠. 신천지의 교리를 가르치는 강사들입니다. 신천지의 강사급 인사 한 10여 명과 정통 이제 개신교회의 목회자, 또 장로, 권사, 집사님들로 구성된 또 한 10여 명 정도가 비공개로 토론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한 약 2개월 정도 기간 동안 매주 월요일 날 한 강씩, 그래서 총 한 8강 정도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신천지 강사가 앞에서 강연을 하면 어떤 주제를 두고 강연을 하면 이제 앉아있는 그 이제 개신교회 정통 이분들이 이제 이단을 연구하고 대처하는 분들이거든요. 일반 평신도는 아니고요. 그분들이 이제 질의응답하는 방식으로 토론이 진행되었는데 몇 가지 내용들 중에 제가 한 가지를 봤는데 <clears throat> 거기에서 이런 내용을 이제 가르치는 겁니다. 그 신천지 강사가 에스겔서 28장 14절에 나오는 천사를 말하는 그룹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걸 이야기하면서 밑도 끝도 없이 천사는 네 그룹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룹이라는 말이 묶음이라는 뜻인가 아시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28장 에스겔서 28장 14절에 나오는 한글의 그룹이라는 말을 영어의 GROUP, 한 그룹 두 그룹 할 때 그 그룹으로 이해한 거예요. 그래서 밑에 이제 앉아있던 이제 그 패널들이 기가 차서 막 웃는 거죠. 그러면서 질문을 합니다. 아니, 성경 어디에 그 그룹을 한 그룹 두 그룹 GROUP로 말하고 있느냐고. 그러면서 막 따지고 물으니까 이 사람이 아무 말을 못해요. 에스겔서 28장 14절에 한글로 그룹이라고 되어 있는 건 원어의 히브리어의 케루빔, 그러니까 천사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예요. 천사의 이름, 케루빔. 우리가 가브리엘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천사를 말할 때 케루빔이라고 말해요. 천사의 고유 명칭이에요. 그걸 이 사람은 한 그룹 두 그룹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 신천지 강사라는 사람이. 케루빔을 한글 음역으로 번역하면서 그룹이라고 번역한 것 뿐이에요. 마치 영어로 피터를 한글 성경에 베드로라고 음역한 것과 같은 거죠.
여러분, 베드로후서, 우리가 오늘 베드로후서 3장을 읽고 있지만 앞에 1장 20절에 보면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은 참 미혹하는 거짓 가르침들이 많은 것 같아요. 과거와 달리 요즘은 대놓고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위장하지 않고 포장하지 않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교회로 책 한 권이 아침에 출근하니까는 소포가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그런 일들이 있는데 뜯어보니까 통일교에서 보낸 책이에요. 통일교에서 보낸 책은 처음 왔어요. 보니까 죽은 문선명 교주의 부인인 한학자 여사의 일대기를 다룬 홍보 책자였습니다. 두꺼워요. 1년에 한두 번씩은 그런 책들이 와요. 통일교 같은 경우에 우리가 대번에 보면 알겠지만 때로는 기존 교단에서 이단 판정을 받아서 갈라져 나간 교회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어떤 그런 큰 세력이나 이단 고유 명칭은 없고요. 단체명 없이 그냥 땡땡 교회 이런 이름으로 와요. 그래서 책의 내용을 펴보거나 저자의 이름을 정확하게 보기 전까지는 선뜻 아, 그냥 어떤 교회에서 보냈구나. 때로는 뭐 무슨 교회 원로 목사 이렇게 해서 와요. 잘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잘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요즘은 유튜브나 개인 블로그 같은 경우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좋은 내용들도 있습니다. 좋은 컨텐츠와 좋은 채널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검증되지 않거나 그리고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요, 예전에는 성경적인 바른 지식과 가르침에 근거해서 신앙에 대한 좋은 정보들을 전달하다가 어느 순간 이 사람이 이제 변한 거죠. 그래서 잘못된 교리를 나중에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서 개인 신앙의 경험담이나 그리고 자신이 이해하고 있는 성경을 읽다가 깨달은 것들을 때로는 해외의 기독교 관련 성경 관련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링크해서 소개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것들을 종종 살펴봅니다. 그 중에 거의 80에서 90%는 검증이 필요한 걸러내야 되는 것들이에요. 걸러내야 되는 것들이에요. 때로는 정보가 국내에는 아예 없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고 공부할 때는 여러 가지 검증된 자료를 가지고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도움을 받아야 돼요.
여러 가지 주석이나 성경을 해석한 주석이나 또 그 본문을 설교한 강해집이나 때로는 원어를 해설해 놓은 원어 해설집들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요즘 그런 좋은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하지만 현실은 일반 성도들이 대부분 그런 식으로 성경을 공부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자신이 다니고 있는 교회 목회자에게 검증받고 배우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채널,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누군가에게 카톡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개받은 링크들을 우리가 그냥 혼자 소화하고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가능하면 그것들을 담당 목회자에게 이야기해서 검증을 받아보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합니다. 마지막 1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제 베드로가 마지막 축복을 빌어주는 마무리 부분인데요. 거기 보니까 말합니다. 오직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계속해서 자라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목회자든 누구든 예외가 없습니다. 목회자라고 이제 이 정도 목사가 됐으니까 성장하지 않아도 돼. 나는 다 컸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의 오리지널이 있으면 그 오리지널을 표방하는 수많은 짝퉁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 수많은 짝퉁들을 우리가 다 일일이 검증해낼 수 없어요. 제일 효과적인 방법은 하나의 오리지널을 정확히 그리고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정확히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이 정도 교회를 다녔으면 이제 뭐 됐지. 성경을 이 정도 읽었으면 됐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미혹돼요. 이단에 빠지거나 넘어갑니다. 여러분, 성도가 자란다는 것은 성경을 단순히 잘 아는 정도의 수준을 넘어서서 내가 알고 있는 그 말씀이 말씀 속에 그리스도로 머물지 않고 내 삶 속에 그리스도로 경험되어지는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말씀의 지식과 내가 실제 살아내고 있는 삶이 증명되고 교차 검증되고 그리고 그게 경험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이든 아니면 성경을 잘 아는 어떤 사람이든 그 안다는 것만으로 자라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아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그 아는 말씀들을 현장에서 살아내고 증명하고 일치시키는 그러한 노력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결국 결론입니다. 미혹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는 올바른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고요. 그 의미를 깨닫고 난 뒤에 그 말씀대로 살아보니 이 말씀이 참이구나. 이 말씀이 진리구나. 말씀대로 살아지는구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배우고 그리고 경험해낼 때 우리가 미혹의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로운 분별력 있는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잠잠히 우리 개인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우리가 배우고 공부하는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살아내시는, 미혹의 시대를 지혜롭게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미혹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며 무엇보다도 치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읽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살아내기 위하여서 우리가 힘을 다하여 치열하게 인생을 경주하는 것처럼 미혹의 시대를 이겨내기 위하여 말씀을 읽는 것에 열심을 내고 공부하며 이 말씀의 뜻이 어떠한지 날마다 생각하게 하시고, 그리고 실제 그 삶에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감으로 이 미혹의 시대를 지혜롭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